안녕하십니까. 울산광역시장 송철호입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전남도민 여러분, 저는 오월만 되면 그날이 오면이라는 노랫말이 생각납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 형제 그리운 얼굴들, 그 아픈 추억도, 아 짧았던 내 젊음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먼저 오월의 민주영령과 한많은 세월을 살아오신 부상자와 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 평범한 시민이었고 학생이었던 시민군은 그저 평화로운 일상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민주주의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팔칠 민주항쟁과 촛불혁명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저 또한 인권변호사 시절 탄압받고 유린된 민주열사의 인권을 보았습니다. 한낱 변호사로서 바꿀 수 없는 사회현실에 커다란 슬픔을 느꼈습니다. 우리 울산도 그날의 슬픔을 기억하기 위해 마음을 보태려고 합니다. 얼마 전 울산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 행사위원회와의 간담회를 통해 오일팔 기념식과 시민 문화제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울산시에서도 제사십 주년 오일팔 민주항쟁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과거를 지우고 미래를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잘못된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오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날이 오면이라는 노래처럼 피의 역사로 쓰여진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결코 헛된 꿈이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